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이 팔복에 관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마지막 여덟 번째 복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 팔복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에서 시작하는 이 산상수훈을 여는 말씀입니다. 과연 우리가 여덟 가지의 복을 통해 얼마나 이 땅에서 많은 것을 누릴 수 있는가에 관한 말씀이라기보다는 이 땅에서 믿음을 지키며 주님을 따라가며 동행하는 사람들에게 이 성령의 열매처럼 맺혀지는 이 여덟 가지의 복에 관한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이 내용을 정리하며 말씀을 마치게 되면 총 십 주 동안 우리는 이 여덟 가지의 복에 관하여 말씀을 나누게 된 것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에 관한 이 복에 관한 내용을 나눌 건데, 사실 네 번째 이 마태복음 오 장 육 절에서 말씀하신 그 내용과 언뜻 비슷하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의와 오늘 우리가 말씀을 나눌 이 마지막 여덟 번째에서의 나오는 의와는 조금 차이가 있다 할 수가 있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쫓아 살아가는 삶의 태도와 이 삶의 방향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의를 쫓아 살아가는 사람들의 태도, 또 하나님의 의를 쫓아 살고 싶은 우리 삶의 목표와 방향성을 갖는 것이 바로 이 네 번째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의 복에 관한 말씀이라면, 오늘 우리가 말씀을 나눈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의 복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게 될 때 내 삶의 결과물로 나타나는 그런 은혜의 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세상과는 다른 하나님의 길을 쫓아 의를 쫓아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의 믿음이 세상 안에서 과연 어떤 복을 누릴 수가 있는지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축복하여 드립니다. 우리 예수님의 이 여덟 가지의 복을 우리 삶의 능력으로 나타나게 되며 성령의 열매가 맺히시게 되는 여러분과 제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먼저 축복하여 드립니다.
그렇다면 먼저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박해받는 자, 과연 이 박해받는 자가 누구인지 먼저 말씀을 나누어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며 세상 속에서 이 믿음과는 별개로 이 하나님을 아는지 또 아는 것과는 별개로 이 박해받는 사람들을 종종 보고 또 듣기도 합니다. 세상을 살며 자신의 잘못을 통해 혹은 어떠한 잘못도 없는 가운데 억울하게 누군가에게 고난이나 박해를 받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볼 때 안타까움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그들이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박해받는 자와는 동일한 것은 아닙니다. 세상 속에서 박해받는 자들은 자신의 의를 쫓아 살다가 박해를 받거나 아니면 자신의 어떠한 잘못도 없이 다른 사람의 의를 통해 박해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박해받는 자는 세상 속에서 고난과 어려움을 이겨낸 사람들, 또 이겨낼 사람들의 복에 관한 말씀이 아니라 좀 더 마-, 말씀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살다가 박해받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이 세상에서 삶을 살다가 하나님의 길을 쫓아 삶을 살다가 박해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의를 쫓아 살던 사람들, 의를 쫓아 살다 박해받는 사람들을 생각해보면 우리의 마음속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 단어가 있다면 아무래도 순교자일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의 역사를 들여다보면 이 기독교의 역사에는 항상 수많은 순교자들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신의 의를 쫓아 자신의 안위와 평안만을 쫓아갔다면 목숨을 잃지 않을 수도 있었지만 그들은 그런 것들을 쫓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쫓아 살았기에 결국에는 그것 때문에 목숨을 잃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삶, 그 삶이 바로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삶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즉 모든 박해나 고난이 우리 삶에 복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쫓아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의 이 은혜와 그 감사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겪는 그 박해에는 바로 복이 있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의 길을 쫓아 살아갈 때에는 그 가운데 핍박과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핍박과 고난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은혜와 감사 또 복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오늘날 많은 교회가 이런 이 천국의 기쁨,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되는 것일까요? 이런 질문이 들게 됩니다. 이 인도의 성자 마하트마 간디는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좋아한다. 그러나 교인들은 좋아하지 않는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처럼 살고 있지 않기 때문이다.
간디가 말한 이 부분은 분명히 예수님께서 가르치는 그 믿음의 교리가 있, 있지만 그 교리 속에 진리를 발견하여 살아가지 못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아무리 겉모습으로는 하나님에 관하여 여러 가지의 이야기를 나눌 수 있지만 그 가운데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내 마음속에 만나지 못하게 된다면 결국 머리의 교리는 우리 삶의 진리로 나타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의 삶은 바로 우리의 마음의 변화를 겪으며 그 마음속에 진리를 쫓아 살아가는 사람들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것을 쫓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이 세상 속에서 핍박과 고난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바로 이 세상은 하나님의 의와는, 하나님의 길과는 정반대의 길을 걷고 있기 때문입니다. 흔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불의한 세상으로 우리는 말합니다. 세상 속에는 분명히 옳고 그름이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옳은 길을 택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신의 의를 쫓아 또 자신의 것을 쫓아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속에서 우리는 세상 속에 오히려 더 많은 핍박과 불의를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믿음을 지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더욱더 세상의 의와 하나님의 의가 부딪히는 이 경험을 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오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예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가 세상 속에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지켜 세상을 살아가게 될 때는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요 천국에 속한 천국 백성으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삶의 자리가 지금 당장 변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세상 속에 살아가게 되면서 그 속에서 함께 하시는 천국의 은혜와 감사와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은 바로 주님이 우리를 택하셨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늘 이 사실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이 돌아가는 그 방식대로 그의 모습과 그 문화대로 우리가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쫓아 살아가며 그 문화를 쫓아 살아가게 될 때 우리 속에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쫓아 살아가는 사람들은 늘 세상의 의와 부딪힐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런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사람들에게 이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이 저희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주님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이제 다 회복시키신 그 온전한 기쁨과 감사의 상태, 즉 우리가 우리 삶 이후에 누려야 할 천국 백성으로서의 기쁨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주님께서 말하시는 것은 이 땅에서 의의 길을 걷게 되면, 하나님을 쫓아 삶을 살게 되면 그 어떠한 핍박과 고난이 우리 삶에 오게 될지라도 우리는 장차 천국에서 누릴 그 기쁨을 지금 오늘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그런 길을 걸어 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 속에서 삶을 사셨지만 천국에 속한 자로서, 천국의 기쁨을 나누고 누리는 자로서 우리에게 먼저 그 삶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즉 우리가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우리는 세상 속에 좌절하거나 넘어져도 일어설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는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천국의 기쁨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핍박을 당하는 교회와 교인들에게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고난이나 핍박을 즐거워하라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 세상을 살며 그 누가 고난과 핍박을 즐거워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바로 고난 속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될 때 우리는 그 속에서 천국의 기쁨과 천국의 은혜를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세상의 환경이 우리의 삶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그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우리는 천국의 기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뉴욕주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날 참 우리는 혼란스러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믿음을 지키는 것이 너무나 어려운 때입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우리 그리스도인의 가치관이 정면으로 부딪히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혼란이 생기기도 합니다. 교회가 어느 곳으로 나아가야 할지, 우리가 어떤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할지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 세상의 의와 하나님의 의는 동일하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즉 우리 삶에 핍박과 고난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즉 세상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지켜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우리가 고난과 핍박을 겪을 수도 있지만 또 동시에 천국의 기쁨과 은혜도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한 주간의 삶을 사시면서 여러분의 삶 속에 여러분이 기대하지 못했던 어려움을 만나게 되시든 혹은 여러분의 의의 삶 때문에 핍박과 고난을 겪게 되시든 그 속에서 함께 하시는 이 천국의 기쁨을 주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